상안검, 하안검 같이 한 케이스, 이제 before after 차이가 좀 많은 거 위주로 제가 이제 골라봤는데요. 수술 전이 좀 상태가 주름이 많고 많이 처지고 이러면 이제 수술 후가 더 이제 대비가 돼서 또 좋아 보이는 거고, 또 수술 전이 또 그만큼 심하지 않으면 수술 후에도 대비가 좀 적어 보이긴 하겠지만 항상 같이 하는 거를 염두에 두시는 게 좋고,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경우는 뭐 반드시 같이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분도 10년 이상 젊어 보이네요. 옆모습도 보시면 밑에도 이렇게 골 파인 거고 위에도 덮여 보이던 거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심포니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현경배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상안검, 하안검 수술. 대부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면 누구나 피부가 처지고 눈가가 특히 이제 피부가 얇고 붓고 말하고 하다 보면 움직임이 많은 부분이죠. 그래서 주름이 많이 생기고 좀 더 다른 데에 비해서는 훨씬 더 주름이라던가 이런 노화가 빨리 진행된다고 보거든요. 피부도 얇으면 좀 더 주름이 잘 생길 수밖에 없죠. 콜라겐도 빨리 떨어지고. 그래서 아마 눈가가 가장 상안검 수술, 하안검 수술 가장 많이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된 이유도 그 부분의 노화가 가장 많이 돼서 그렇죠. 우리 몸에서 특히 눈가, 입, 입가, 그죠? 입가도 주름이 많고 되게 피부가 얇은 부분, 많이 움직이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목도 피부가 얇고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이 이런 볼이나 이마 같은 데에 비해서는 훨씬 더 노화가 빨리 되는 것 같고, 몸에서는 손등 같은 데죠. 손등이 피부가 얇고 많이 움직이고 그런 부분이 되게 쪼글쪼글해지기 쉽고 그런 부분들이 노화가 빨리 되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은 저는 이 피부 진피에 이제 콜라겐 같은 거를 채워주는 시술을 항상 같이 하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참고적으로 말씀드렸고요. 우선은 오늘은 이제 수술하는 부분, 눈꺼풀 위아래가 많이 처진 경우에 상안검 수술은 눈꺼풀 위에 처진 경우에 뭐 처진 피부를 잘라내면서 쌍꺼풀을 뭐 적당히 만드는, 뭐 만들 수도 있고 뭐 크게 만들 수도 있고 속쌍꺼풀을 할 수도 있고 뭐 안 만들 수도 있기도 해요. 그런 수술이고, 하안검 수술은 처진 피부 이렇게 밑에 처지고 아이백이라 그러죠. 불룩해진 그 앞에 부분을 매끈하게 피면서 처진 부분을 약간 당겨 올리는 이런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쌍꺼풀 위에는 이제 불편한 것 때문에 주로 하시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처지면 눈이 감기고 안 떠지고 시야가 안 보이고 뭐 이런데 이제 짓무른다 그러죠. 만지면 좀 눈물이 고이면서 좀 쓰라리고 그런 것들 때문에 위는 그런 불편함도 실은 있어요. 뭐 꼭 예쁘게 보이겠다고도 있지만 불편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밑에는 실은 100% 젊어 보이기 위한 수술이고, 근데 뭐 가장 역시 노화가 빨리 되는 부분 중에 하나고, 하고 나면 가장 젊어 보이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같이 하시는 게, 위만 하면 위아래 좀 밸런스도 좀 안 맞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또 같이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분도 하시고 위아래 되게 심하죠. 아이백이라 그러죠. 튀어나온 부분 수술 후에 정리가 됐고, 저는 이 부분은 이제 지방 재배치로 수술을 하거든요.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요 밑으로 옮겨서 편편하게 만드는 수술을 하고, 요 밑에다가 절개를 해서 여기 처진 피부를 당겨 올리고 안쪽에서 리프팅하는 근육이랑 지방 당겨 올려서 리프팅하는 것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도 약간 작게 쌍꺼풀이 있었죠. 그래서 그 쌍꺼풀 유지하면서 위에 이 덮인 피부를 적절하게 잘라내서 자연스러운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는 모습으로 수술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후 보시면 글쎄요, 한 제가 보기엔 10년 이상 <laughs> 젊어진 것 같은데요. 10년, 20년 심지어 확 젊어진 모습. 이렇게 주름이 특히나 더 많았던 분들이 이러셔서 대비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이분도 옆모습 보시면 앞쪽에 있던 주름들 정리되고 이렇게 덮여있는 피부들 적당히 잘라내서 말끔하게 정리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케이스도 보시면 이제 역시 상안검, 하안검 같이 수술을 한 케이스고, 눈 밑에는 이런 고랑들이 남아 있어서 이 부분 좀 피면서 볼록한 지방 밑을 내리면서 수술을 한 케이스고요. 위에도 보면 쌍꺼풀이 생기긴 했는데 여기 위아래 둘 다 막 피부가 막 남아 보이죠. 여기도 막 엄청 많아 보이고 위에도 많아 보이고, 그 필요 없는 피부 처진 살들을 잘라내서 없애는 거죠. 쌍꺼풀 조금 적당하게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보기에 가장 예쁘게 보이는 정도의 크기 하고 그런 크기로 크게 만들어 드렸더니 이분도 한 10년 이상 젊어 보이는 것 같죠? 위아래 같이 하고 나서 전후가 확실히 대비되면서 효과도 되게 좋은 수술인 것 같습니다. 역시 전후 수술한 모습 보시고요. 옆모습도 잘 되어 있는, 이분도 이제 위아래 같이 하신 케이스고, 위에도 쌍꺼풀 여기 피부가 막 넘쳐서 자르고 싶은 부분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넘쳐서 덮여있는 부분들 정리를 일정 부분 해야 되고요. 쌍꺼풀은 크지 않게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젊었을 때도 없었기 때문에 여기 쪽 속쌍꺼풀은 조금 있으셨는데 하여튼 그거보다는 조금 크게 해서 한번 자연스러운 느낌을 수술 후에도 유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눈 밑에도 역시 이렇게 파인 부분, 모골고랑 파인 부분 많이 좋아졌고, 이렇게 애교살이 조금 생겼죠. 살을 좀 당겨서 올리면서 근육도 약간 당기는 느낌이 생기니까 눈 밑에도 애교살이 생기면서 좀 훨씬 밝아 보이는 그런 이미지가 된 것 같아요. 이분도 10년 이상 젊어 보이네요. 옆모습도 보시면 밑에도 이렇게 골 파인 거, 위에도 덮여 보이던 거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오늘은 이제 상안검, 하안검 같이 한 케이스, 이제 before after 차이가 좀 많은 거 위주로 제가 이제 골라봤는데요. 반대로 생각하면 수술 전이 좀 상태가 주름이 많고 많이 처지고 이러면 이제 수술 후가 더 이제 대비가 돼서 또 좋아 보이는 거고, 또 수술 전이 또 그만큼 심하지 않으면 수술 후에도 대비가 좀 적어 보이긴 하겠지만, 대부분은 상안검, 하안검 수술을 같이 하는 케이스는 둘 다 심한 경우에는 항상 같이 하는 거를 염두에 두시는 게 좋고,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경우는 뭐 반드시 같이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위아래가 같이 심하게 주름이 많은 경우는 같이 하고, 위만 많은 경우는 위만 할 수도 있고, 밑에 하안검 주름 튀어나온 것 많은 경우는 하안검 수술 먼저 할 수 있고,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